오히려 이게 더 적응이 되던가요?
어떤 거요?
밀러?
아, 네.
카메라가 더 적응이 돼요? 네, 발 떼시고 신호 걸렸어. 예. 어때요? 조금 전하고?
어,
또 달라요?
네.
그죠?
좌회전인가요?
아니요, 직진. 예. 발 떼시고 신호 걸리면 이거 꼭 습관 바꾸셔 이거.
어, 네.
<laughs> 보세요. 계속 밀어주잖아. 그죠? 예. 안 잡는단 말이에요. 뒷당김 없단 말이에요. 계속 밀어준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신호 걸리면 항상 이렇게 떼십시오.
어, 진짜 그러네.
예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봤던 거리보다 더 멀리서 발을 떼셔야 돼.
아, 아, 이게 체감이 확 되네.
예. 그죠? 예.
이 발테면에 아, 예.
잡죠. 잡아.
그 느낌이 있는데 이게 없어졌네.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본인들이 습관적으로 신호 앞에까지 밟고 오거든. 차가 안 나가니까, 계속 안 나가니까 엑셀 밟아줘야 되거든. 근데 이거 장착하시면 그럴 필요 없으시지. 예. 다 이런 게 연비운전이에요. 결국은 이런 연비운전에 RPM도 덜 쓰고 탄력도 잘 되고 항속구간도 길어지고 이러면 연비가 절약이 될 수밖에 없죠.
네.
네, 여기 신호에서 좌회전. 네, 또 고가 밑에서 좌회전. 쉬고. 예, 잘 밀어주는데요. 잘 나가는데요. 예, 좌회전. 다행히 앞에 차가 없다. 한번 밟아보시면 되겠네. <laughs> 그래서 이제 RPM도 속도와 RPM 비교해 보시고.
원래 60 구간에서 2500, 2800 써야 될 겁니다. 네, RPM도 안전하게 안정화 됐고. 어때요, 힘?
어,
차가 나가는 게 힘이 꽉 차죠?
네.
예, 방금 발 떼셨는데 안 땡기는 거 없잖아요.
다르네요. 네.
예.
다르네요, 진짜.
그러죠? 예, 한번 또 전용도 타오셔가지고 고속정도 해보시고. 부드럽게 치고 나가네. 엑셀 많이 안 밟으셨죠?
네.
네, 맞습니다. 이제 여기서 연비만 잘 나오면 돼요. 부드럽다. 속도 94인데 RPM 1600 오르막인데 더 밟아보셔도 돼. 테스트를 마음대로 해보십시오. 이 오르막에서 추월이 힘들잖아요.
네.
그럼 밟아보셔갖고 추월 한번 해보고 추월 같은 가속을 한번 해보십시오. 네, 여기서 네, 천천히 스테링 하시고. 지금 좀 전에 발 떼셨나요? 발 떼셔버리십시오. 살짝 오르막에서 여기서 속도가 좀 떨어질 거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내리막 탔다가 오른쪽으로 빠지시고 발 떼고 탄력이 지금 상태에서 항속 구간이 얼마만큼 밀어주는지, 간속 운전이 얼마나 되는지, 저 끝까지 얼마만큼 갈 수 있는지 한번 봐보십시오. 속도가 어떻게 떨어지는지. 지금 오르막에서도 71, 70, 69, 68, 7 떨어지는 게 달라요. 완전. 진작 이 상태에서 30, 40 떨어졌을 겁니다. 좌회전 유턴. 아, 이 카니발이.
뭐야, 왜 안 해?
<laughs> 오씨. 차를 저렇게 세워놓고 그래. SL 깊이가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. 좀 장착 전하고 지금하고, 지금 SL 많이 안 밟으셔도 충분한 힘이 나올 겁니다.
진짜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.
그죠?
네.
네, 달라져야죠. 사실 또 50만원 갖고 이렇게 차 업그레이드 못 시킵니다. 어디 가서 50만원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겠어요. <laughs>
엑셀을 이 정도 속도면은 제가 잘 엑셀을 안 밟는 습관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그 뭐지?
네네네.
더 나가는 게 길이가 더 뭐라고 해야지? 길이가 더 길다고 해야 되나?
그렇죠.
일로 가야 되나?
아니, 한번 더 가세요. 이제 쉽게 말해서 항속 구간 거리라고 그래요. 계속 밀어주는 힘으로 가는, 지탱해주는 가는 힘으로 가는 거리. 이 오르막에서도 별로 힘 안 들이고 가네요. 괜찮다. 우리 알거든. 딱 소리가 들어보면. <laughs> 엔진 소리 들어보면 알거든. <laughs> 오른쪽으로 빠지시. 여기서 발 떼셔야 돼요. 밟을 필요 없으세요. 약간의 경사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QM 같은 경우는 여기서 속도가 더 붙는 건 아니고 속도는 계속 그 속도는 유지는 해주더라고.
네.
우리가 테스트 해보니까. 근데 지금 보면 속도가 더 붙을 거예요. 더 올라갈 거예요. 예.
어, 그러네.
그렇죠. 근데 저희들이 여기서 테스트 해봤을 때, QM을 해봤을 때는 그 속도는 그냥 유지는 해줘요.
어.
예, 더 붙지는 않더라고. 이 길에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. 엑셀이 되게 부드럽게 느껴지네. 예, 여기서 우회전 하시고 오르막 스타트도 괜찮네요. RPM도 2000에서 2000 언저리에서 스타트가 되네. 일단 RPM은 훨씬 더 쓰네요. 예.
뒷땡김 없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예, 그쵸. 뒷땡김이 차가 작거든. 예. 네, 이제 우회전 하시면 되고. 아유, 그러나저나 시흥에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보시면 멀리서도 꼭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. 막 강원도도 오시고 막 그래요. 막 경북 안동, <laughs> 문경 막 이런 데서 오시고. <laughs>